안녕하세요. 캐빈 캠핑은 많이 다녀봤잖아요. 근데 이제 캠핑 다니시는 분들 구독해서 보고 있는 유튜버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보니까 텐트 치고 너무 저도 캠핑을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디어 내일 1박 2일로 텐트 캠핑을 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일 thunderstorm이 온대요. <laughs> 취소가 된 거죠, 한마디로. 근데 낮에는 다행히 비가 안 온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내일 낮에 잠깐 뭐라 그래야 돼? 피크닉으로라도 갔다 오려고요. 점심 먹고 저녁 때쯤부터 온다 했으니까 저녁 먹기 전에 와야 돼요. 그래서 저의 첫 캠핑은 이렇게 thunderstorm과 함께 좀 뭔가 아쉬워요. 엄청 기대하고 애들 둘 조금 힘들어도 케어하면서 어떻게든 캠핑 해보고 싶었는데 어쨌든 지금 무슨 요일이지? 금요일. <laughs> 금요일 아침인데 눈 뜨자마자 다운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운타운에 꾸며놨던 튤립을 오늘 무료로 이제 구근들을 나눠주는 날이라서 그거 받으러 가고 있어요. 근데 8시부터 10시까지인데 지금 8시 20분이거든요. 또 다 끝났을 수도 있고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튤립을 사러 가고 있어요. 다운타운으로.
네, 갑니다.
빠빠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저 미술학원 바로 가고요. 그 나머지 제 엄마, 아빠, 제 동생은 집에 가고 저만 미술학원에 내리고 간대요. 빠빠이. 다음에 또 만나요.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빠빠이.
네, 심어놨었던 튤립들을 지금 이제 다 빼가지고 여기에 오시는 분들 한해서 그냥 구근을 무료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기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 가보자. 이 앞에도 지금 봉지를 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저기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저희도 가서 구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돼 있네요.
구근을 잘 골라가면 되나 봐요. 여기 다 사람들이 고르고 있어요. 구근 살아있는 걸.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한 사람당 10뿌리 정도 가져가라 했는데 어떤 사람은 막 그 갈비집 백 있잖아요. <laughs> 거기다가 진짜 꽉 채워서 가는 사람 있고 그냥 엄마 도와줄게.
엄마, 여기가 조금 있어.
이게 약간 정해 이렇게 그냥 누가 이렇게 관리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몇 개 가져가는지 이런 체크를. 그래서 저희는 그냥 어쨌든 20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방패!
오, 조심! 가자, 집에. 저희 이제 집으로 가요. 잠시 스타벅스에 왔어요. 너무 이쁜 것도 많다. 맨날 볼 때마다 사고 싶네요. 여기 스타벅스예요. 리저브.
너무 빠르다.
맛있게 먹어. 응.
응.
<laughs> 괜찮아.
다리야?
응.
아우, 달다.
엄청 크다. 맛있어?
크로아상 같은.
아, 크로아상이야. 너무 갑자기 와가지고 텀블러도 안 들고 오고 애들하고 지금 와서 아침을 먹고 있어요. 맛있게 먹어, 호야. 호야도.
먹어.
이거는 안에 딸기잼 들은 거.
이거는
그거는 딸기잼 안 들었고 호야 좋아하는 견과류 붙어있네?
이거?
응, 아몬드. 귀여워. 얼마나 보던지 머리가 막 난리예요, 난리. Thunderstorm 덕분에 짐은 엄청 간소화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갑니다. 캠핑장에서 만나요. 그냥 피크닉 왔어요. 텐트는 안 치려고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지금 일단 좀 늦어가지고 애들 먹을 거 컵라면부터 부랴부랴 하고 있습니다. Yummy?
어. 이거 배불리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많이 먹어.
오늘 임무도 맛있게 해결.
옳지?
준우도 옳지? 맛있어? 응. 저는 소세지, 머스타드, 그리고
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물도 마시고 싶다.
물 있지, 물 있지. 소세지랑 머스타드랑 맥주를 한잔 할 거예요. 그래도 남편은 맥주 안 하고.
공룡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어린 어린 하늘의 인형.
해피.
빠를래.
맛있겠다.
빠를 거야. 아니, 내릴 수 있어요.
맛있다.
왜? Why?
소세지도 다 구워왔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뭐 못 구울까봐 나도 먹어야지 하면서.
다시 방법이 몇 개까지 기다려야 돼.
지금 짐 정리하러 남자 셋이 갔어요. 가지고 온 짐 박스 하나 하고 저희 캠핑 의자 어른들 거 가지고 지금 차로 갔어요. 언제 비가 올지 몰라가지고 웬만큼 정리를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밥을 이제 막 다 먹어서 여기 안쪽에 트레일을 좀 걷다가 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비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정리를 해놨고요. 오늘 저의 캠핑은 텐트 1도 만져보지도 못하고 끝납니다. 다음 캠핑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녕! <laughs> 저희 캠핑은 여기까지예요. Thunderstorm이요. <laughs>